선박 침몰 시 행동 요령, 사고에 대비하자. 먼저 선박 침몰 시 행동 요령에 대해 상황을 알아봅시다. 1. 선박의 화재 발생. 우선 초기에 진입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나 화재 진입이 어려울 경우엔 비상벨이나 큰 소리를 쳐서 비상사항임을 알립니다. 2. 선박이 테러를 당했을 때 무모한 행동은 하지 않고 혹시나도 모를 상황에 대비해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인명구조 요원의 지시에 따라 행동합니다. 3. 좌초 등 자연재해로 인한 침몰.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지시에 따라 움직입니다. 구명조끼를 입고 바다에 뛰어든 경우 신속하게 구명선이나 육지 쪽으로 이동하여 안전한 장소에서 체온을 유지합니다. 될 수 있으면 신발은 벗는 게 좋습니다. 선박에서 탈출 시 준비 사항에 대해 알아봅시다. 1분 1초를 다루는 긴박한 상황이라면 구명조끼만을 착용하고 곧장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움직입니다. 하지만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면 탈출 후 필요한 용품을 챙겨서 나옵니다. 탈출 시 챙길 수 있는 물품은 물과 사탕류, 건어물 종류나 통조림, 배에 구비되어 있는 비상식량 등과 부력이 있는 물건들, 응급처치용 의료도구, 담요와 칼입니다. 만일 탈출 지점이 육지와 멀리 떨어져 있을 경우 최우선 드는 게 물과 식량입니다. 선박 침몰 시 행동 요령으로는 물품을 챙기고 여유가 된다면 조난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. 바다로 뛰어들었을 때는 가장 많은 사망 원인은 익사가 아닌 체온 저하입니다. 어떻게 해서든 체온을 유지하며 물 밖으로 나갈 수 있게 해야 합니다. 어쩔 수 없이 물에 있을 경우에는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. 여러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는 서로 껴안는 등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절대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.